전혀 언제. 밖으로 튀긴 적이 없다니까, 나는.
동물을 너무 좋아해 지구 여행을 떠난 페르도나는 지구에서 연체라는 지구인을 만나게 되고 멍이와 쿠니 라쿤 카페에 이어 애니멀 빌리지에서 모험을 떠났던 페르도나. 페르도나의 다음 모험지는 과연 어디일까요?
아, 페르도나다.
은채야!
안녕. 우리 딱 맞춰서 왔네.
그니까 우리 통했네?
오늘 뭐 하는지 알아?
아, 당연히 알지. 오늘 여기서 체험하는 거 아니야?
치즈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다래목장에서는 총 일 톤, 천 킬로그램의 우유를 생산을 하는데 젖소한테 우유, 우유를 짜면 주로 어디로 갈까요?
우유 만드는 데로 가지 않을까? 막 세척도 하고.
네, 맞아요. 우유 공장, 유업체로 가게 돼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서울우유, 남양유업, 매일유업 같은 우유 공장으로 가게 되는데 저희 다래목장은 남양유업의 맛있는 지티우유로 잘 그리고 일부의 우유는 저희 가공방에서 요거트와 치즈를 생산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아. 이 개수밖에 못 맞추겠다.
바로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앞에 있는 건 치즈 덩어리인데 치즈 커드라고 불러요. 이거는 지방과 단백질을 응고시킨 덩어리여서 이 우유 일 리터 있죠? 그걸 십분의 일로 줄여야 이 백 그램의 치즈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제 먼저 열고 몰드에 담아줄게요.
음.
몰드에 다 담았으면 면장갑 끼고 그 위에 비닐장갑
네. 에이에스엠알. 난로, 우리.
난로야.
응. 우리 이번 연도 겨울엔 이걸로 보내야 돼.
도자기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음.
치즈를 치대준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많이 치대줘야지 더 쫄깃해지고
어. 음.
귀엽다, 뭔가.
그니까.
동글동글해.
다 같이 양 끝을 잡아봐요. 끝을 많이 잡아보세요. 천천히 눌러요. 천천히.
오.
천천히.
아이고, 찢어졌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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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야.
이렇게 다시 뜨거운 물에 넣으면 제가 나눠드릴 테니까 두 분이서 해보세요.
네.
뭉쳐진 치즈가 한 덩어리가 되면은 길게 늘리고 또 접고 길게 늘리고 하는 작업을 다섯 번에서 열 번은 해줘야지 더 맛있고 쫄깃한 치즈가 완성이 돼요.
음.
지금은 그냥 재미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돌려주시면 돼요. 일정한 크기로 만들어졌으면 차가운 물에 그대로 묻혀주면 이 크림치즈 완성이에요.
이 정도면 됐지 않았을까, 그냥?
네. 자, 치즈를 먹어보기 전에 오늘 만든 치즈는 자연 치즈의 맛을 그대로 느껴보셨으면 해서 보존제, 첨가제, 뭐 소금간 이걸 하지 않은 그런 신선 치즈예요. 그러니까 치즈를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잘 찢어지나 찢어보세요.
오.
여러분들이 오래 접었다 해줬더니 이렇게 거의 살아있는 치즈가 만들어진 건데 그냥 먹어도 좋지만 좀 담백하지만 좀 밋밋할 수가 있어요. 양상추에 한번 치즈를 한번 까보세요. 파프리카도 좋아해요 하시는 분들은 파프리카도 올려보고 칠리 소스에 찍어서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오. 근데 이게 은근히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잘 어울려. 음. 치즈 왜 이렇게 맛있지?
그러니까. 우선은 저희 목장에서 만든 딸기 요거트예요.
맛있겠다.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다.
맛있어.
그치?
응.
잡고 한 사람은 이 보울을 잡아줘야지 처음에 세게 돌려야지 아이스크림이 잘 돼요.
야, 진짜 튀인데? 야야야.
진짜 튀잖아.
쟤야. 내가 안 해줄게. 나는 밖으로 튀긴 적이 없는데. 그 전에 얘기해. 전에 언제? 밖으로 튀긴 적이 없다니까, 나는.
튀고 있었어?
어때요?
원래 실험할 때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 정도 되어도 그냥 이렇게 드시고 상관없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응. 도나야, 먹자. 먹어요. 아, 제티 같아요. 어때?
맛있어, 맛있어. 가자. 기대된다.
네, 건초 교환소인데 여기 카페에서 파는 용이랑 저희 체험하시는 분들은 건초 바구니에 담아서 드리고 있어요.
음.
음.
한 사람당 하나씩 받아서 들고 가시면 돼요.
가자, 페르도나. 꽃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좋네.
주의사항 말씀해 드릴게요. 소한테 건초를 줄 때는 꼭 손으로 꺼내서 요만큼씩 말고 많이 꺼내서 입에다, 입에다가 좀 드셔야 돼요.
음,
무서운 친구들은 그 바닥에 건초를 떨어뜨려 주면은 소가 나와서 핥아 먹을 거니까 그렇게 주시면 돼요.
음. 네. 어, 귀여워.
안녕.
너 마음에 든다. 맛있어? 어휴, 잘 먹네. 어이구, 잘 먹어.
귀여워. 어, 흩날리네? 와, 소야, 이거 다 버리면 어떡해.
와! 손알 탔어!
어, 어. 어머. 직관했네.
어, 소리 난다.
토끼다.
네.
토끼랑 이쪽에 양이 있는데 절대
어,
어,
토끼랑 양은 만지지 않고 눈으로만 보실 거예요.
네.
이렇게 자유롭게 구경하시면 이제 체험 끝나는 거예요.
음. 네. 아,
귀여워. 저기 새끼 토끼.
귀여워. 안녕. 매, 매,
매.
나는 이렇게 많은 꽃들이 있어서 너무 이뻐가지고 힐링이 됐고, 또 젖소들이 우유를 짜가지고 우유로 만들 수 있는 음식들이 많아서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걸 너무 감사함을 느꼈어.
나는 우선 치즈 만들기 체험을 해서 너무 좋았어. 난 치즈를 좋아하거든. 그리고 젖소 먹이주기 체험도 했는데, 아, 너무 귀여웠어, 애들이. 잘 먹더라. 너무 좋았어. 그리고 연채랑 마찬가지로 나도 여기 풍경이 너무 좋았어.
안녕.
제가 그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목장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 그렇지만 이제 지금처럼 가공과 체험을 하게 된 계기는 잉여 원유의 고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시작했고, 원유를 생산하는 것 이외에 유제품을 생산하고 체험 프로그램을 하면서 또 다른 수익이 생겨 안정적인 축산업을 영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앞으로의 목표는 다래목장에 생산되는 원유는 모두 가공하여 완전 육 차 산업화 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또한 청주 지역의 대표적인 농촌 랜드마크로의 공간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목장 직원 채용은 낙농업에 관심이 있고 육 차 산업에 관심이 있는 분이면 모두 가능하고, 특히 성실한 분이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 사실 오늘이 마지막이야. 지구를 떠나야 될 것 같아. 동물들을 보니까 집에 있는 딸기가 생각났거든.
어, 아쉽다. 안녕. 즐거웠어. 잘 가.
지구 여행을 마친 페르도나는 지구인 연체와 작별 인사를 하고 우주선에 탑승했습니다. 지구에서 있었던 특별하고 즐거웠던 기억들을 간직한 채 페르도나는 깐다비다 별로 돌아갔습니다. 페르도나는 지금도 깐다비다 별에서 잘 지내고 있겠죠?